와, 연두거북이다. 오늘도 정신 못 차리게 맞으며 시작하네요. 실컷 쳐맞고 번지시켰다고 좋아하는 저 꼴을 좀 보세요. 연두거북은 원피스를 보다가 이 액세서리를 골랐습니다. 상디가 아래 불 붙는 게 멋있어서요. 그냥 개처맞고 누워버렸습니다. 상디를 꿈꾸던 연두거북은 원피스 상디 명장면을 다시 보고 있습니다. 다시 봐도 상디는 멋있는데 연두거북은 안 멋있습니다. 이 곰은 조로를 보고 온 걸까요? 이 곰의 화려한 검술로 승리하네요. 다행이네요. 갑자기 등장한 트랜스볼 도선생. 갑자기 퇴장한 트랜스볼 도선생. 멋진 상디를 꿈꾸며 열심히 발에 불을 붙여봅니다. 도선생이 제 영상을 본 것 같다고 합니다. 사실 이때부터 설레고 떨렸습니다. 한 번씩 영상 봤다 하는 분이 계시면 너무 떨립니다. 아직도 설레는 중입니다. 영상을 봐주신 분이 계셔서 더욱 열심히 했습니다. 열심히 한 거지 잘한 건 아닙니다. 이때 번지인 줄 알고 발작한 겁니다. 속으로 액세서리 탓을 하고 있었어요.
악세가 안 좋은 거라고 생각했어요. 아닙니다. 의욕은 넘치는데 실력이 부족합니다. 도선생이 마무리해줬습니다. 역시 원형은 한방푸드죠. 무섭게 등장한 무사고한 연두거북을 쉽게 눕혔어요. 채팅으로만 상대를 제압해버리는 도선생 무섭습니다. 위치가 계속 바뀌니 무사고한이 정신을 못 차리네요. 바닥에 있던 무가 탐났던 연두거북. 홀리트비치의 함정이었을까요?
숨도 안 쉬고 하는 공격에 정신을 못 차린 연두거북. 모사거안도 정신을 못 차리고 가버렸네요. 도선생의 화려한 발재간에 당해버린 연두거북. 연두거북 진짜 다양하게도 죽네요. 웬 호박에게 갑자기 먹혀버린 업기. 순식간에 올킬을 해버리는 호박 고수일까요? 질 수 없어요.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. 아까도 말했지만 의욕은 넘칩니다. 아까도 말했지만 실력이 부족합니다. 항상 최선을 다하긴 합니다. 하나도 멋지지 않았어요. 힘들게 업기를 이겼습니다.
살쪄서 관성을 이겨내지 못한 연두거북 살 빼야겠어요. 우아하게 무어 공격에 호박이도 당해버렸습니다. 호박이가 입 벌리고 따라오는 게 진짜 무섭더라고요. 박진이에게 개처맞고 누웠지만 박진이도 떨어져서요. 얼른 노린 척 해줍시다.